집에서 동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지금 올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집에 가면은 또 와이파이가 안 잡히고 해서 강아지 울타리 훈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강아지 울타리 훈련을 하면 대소변을 못 가리게 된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논란의 여지가 많이 있는데 그게 사실이에요. 왜냐하면 강아지를 울타리 훈련을 하면 강아지에 있어서는 그 생각의 경계가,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가 분명해요. 그러니까 강아지의 기준에서는, 강아지 기준에 석줄 주세요. 강아지 기준에서는 집 안 아니면 바깥 이렇게 나눠요. 그 흑과 백의 논리가 분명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강아지를 울타리 안에 넣어서 키우면 그 강아지에게 자기 영역이나 공간은 울타리 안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무슨 이야기냐면 강아지들은 바깥에 나와서 흔적을 남기고 싶어 하는 욕구가 있어요. 마킹을 하고 싶어 하는 그 지네 사회활동이죠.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밖에 나와서는 울타리 영역은 자기 집, 그 다음 바깥은 야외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울타리 밖에 나와서는 오히려 더 실수를 하게 돼요. 그 강아지가 그 안에서 가린다고 해서, 그러면 이제 바깥이 돼버리니까 바깥에는 당연히 시야를 하고 싶죠. 그리고 주인이랑 떨어져서 생활을 하게 되면 주인도 울타리 안에 들어가면 가끔 짖는 경우가 있을 때 그게 외부 침입자가 돼버리는 거예요. 주인이 외부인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울타리 자체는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니라는 거. 이유가 강아지에게는 안과 바깥이 분명하기 때문에 울타리를 침으로써 그 경계를 바깥으로 해서는 실외가 돼버리는 거예요. 강아지의 생각으로는. 그래서 울타리를 하실 분들은 이런 점을 분명히 이해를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